장애인, 국가유공자, 5.18 민주화운동부상자, 고엽제 후유의증환자, 다자녀가구, 경차, 하이브리드 혜택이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견적 읽어주는 카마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특별혜택 대상자가 자동차 구매 시 받을 수 있는 조건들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차를 구입하는 모든 사람들은 취득세를 납부하게 되는데, 취득세율은 경차는 4%, 승용 7%, 승합 화물 5%, 영업용 3%를 납입을 하게 되는데, 취득세의 계산법은 차량 가격 나누기 1.1 곱하기 세율입니다. 하지만 특별혜택 대상자인 장애인, 국가유공자, 5.18 민주화운동부상자, 고엽제 후유의증환자로 취득세 면제를 받게 되고, 다자녀가구 경차 하이브리드 차량은 감면을 받게 됩니다. 우선 면세로 차를 구입할 수 있는 기준은 장애인으로서 장애등급 1급에서 3급까지, 시각장애 4급, 국가유공자로서 상위등급 1급에서 7급까지, 5.18 민주화운동부상자로서 신체장애 등급 1급에서 14급까지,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로서 경도장애 이상의 장애 등급을 판정받은 사람은 2000cc 이하 승용차, 7인승 이상 승용차, 15인승 이하 승합차, 적재중량 1톤 이하 화물차에 한해서 개별소비세, 취득세, 채권, 자동차세가 모두 면제가 되지만 2000cc 초과인 차량은 개별소비세, 채권만 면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 장애등급 3급이 2200cc 산타페나 소렌토를 구매할 경우 5인승을 구입하면 취득세와 자동차세를 면제를 못 받지만 7인승을 구입하면 모두 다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공동명의 시 주민등록 등본상 같이 나와 있어야 공동명의 가능하며 5년 동안은 자동차 등록 후 등본에서 빠지게 되면 면제받았던 금액을 추징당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과세로 차를 구입하는 장애 등급 4급부터 6급까지는 채권만 면제됩니다. 다자녀 가구 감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상은 가족관계 증명서 기준 18세 미만의 자녀 3명 이상인 다자녀 가구로 취득세 감면 혜택으로 6인승 이하 승용차는 140만원까지 면제, 7인승 이상 승용차, 15인승 이하 승합차, 적재중량 1톤 이하 화물차는 취득세 200만원 초과 시 취득세 금액의 15%를 납부하게 됩니다. SUV를 구입하시는 분이라면 7인승을 선택하시면 조금 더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경차의 경우는 취득세가 4%로 50만원 한도 내 100% 면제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차량 가격 1250만원까지는 면제가 되지만 1250만원이 넘을 경우 약간의 취득세가 발생됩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구입 시 현재는 취득세 140만원 감면, 20년에 90만원, 21년에 40만원으로 단계적으로 축소될 예정입니다.
이상 특별혜택 대상자가 자동차 구매 시 받을 수 있는 조건을 알아보았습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세요.